그래, 김사장.
대한민국 밥상 전쟁, 된장찌개파 대 김치찌개파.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제일 치열한 전쟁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된장찌개파 vs 김치찌개파의 밥상 전쟁입니다. 이게 그냥 뭐 먹을까 수준의 선택이 아닙니다. 이건요, 집안의 권력관계, 세대의 차이, 지역의 정서, 심지어는 부부싸움까지 뒤흔드는 가장 현실적인 전쟁입니다. 오늘 김 사장이 여러분께 왜 된장찌개파는 구수함을 목숨처럼 지키고 왜 김치찌개파는 칼칼함 없으면 밥이 안 넘어가는지 그걸 아주 재밌고 현실감 있게 풀어드릴게요. 전쟁의 시작, 전통 vs 신흥 강자. 한국인 밥상을 흔든 두 찌개. 사실 이 둘의 출발선은 완전히 다릅니다. 된장찌개는 이천 년 전부터 먹던 고대의 맛. 신석기 시대 토기에서도 발효 콩 흔적이 발견됐을 정도죠. 반면 김치찌개는 생각보다 최근 음식입니다. 고추가 조선에 들어온 뒤 돼지고기가 일상화된 조선 후기 십구 세기 이후에야 김치찌개가 본격적으로 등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전통의 된장찌개 vs 신흥 강자 김치찌개. 딱 이런 구도예요. 이래서 첫 충돌의 시작은 밥상 위 주도권 싸움에서 비롯됩니다. 집안 어른은 된장을 선호하고 젊은 사람은 김치를 선호하니까요. 된장찌개파의 논리, 이게 진짜 한국 밥상이다. 자, 먼저 된장찌개파의 논리를 들어볼까요? 첫 번째, 맛의 깊이입니다. 된장은 발효가 만든 감칠맛이죠. 시간이 만든 층층이 쌓인 맛. 이걸 먹으면 속이 편안하고 밥이 뽀득뽀득 잘 넘어갑니다. 두 번째, 집밥의 상징이라는 겁니다. 외식 메뉴는 화려하지만 집에서 가족들이 모여 먹는 밥상은 된장이 중심이었어요. 그래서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에게 된장찌개는 마음의 고향 같은 존재입니다. 한국갤럽 식문화 조사에서도 사십 대 이상 선호도는 된장찌개 육십이 퍼센트, 김치찌개 삼십팔 퍼센트로 연령이 높을수록 된장을 찾습니다. 세 번째, 건강 이미지. 김치찌개는 기름지고 맵고 자극적이다 보니까 된장이 속 편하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김치찌개파의 반격, 밥도둑은 김치찌개다. 자, 이제 김치찌개파의 주장도 강합니다. 첫째, 칼칼함이 스트레스 풀어준다는 거죠. 하루 종일 일하고 난 뒤 딱 김치찌개 한 숟가락 먹으면 땀 한번 쫙 나고 피로가 내려가는 기분. 이게 젊은 층에서 유독 강합니다. 둘째, 고기, 참치, 스팸 등 확장성이 넓다.
단순히 김치찌개가 아니라 돼지고기 김치찌개, 참치 김치찌개, 햄 김치찌개. 사실상 십 종류도 넘습니다. 셋째, 외식 시장의 절대 강자예요. 김치찌개 전문점은 많아도 된장찌개 전문점은 거의 없죠. 이건 시장이 이미 선택한 결과입니다. 이십, 삼십 대 선호도 조사에서는 김치찌개가 칠십일 퍼센트, 된장찌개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세대가 내려갈수록 김치찌개가 강해지는 건 정말 확실한 흐름이죠. 지역별로도 완전히 다르게 싸운다. 이 전쟁이 더 재밌는 이유는 지역마다 찌개 문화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경상도, 짜고 맵고 진합니다. 그래서 김치찌개 강세. 된장도 시큼한 맛을 선호해요. 전라도, 된장, 김치 모두 깊고 풍성한 맛. 질감이 묵직해서 김치찌개도 진득합니다. 충청도, 간이 약하고 맛이 순합니다. 그래서 된장찌개 강세. 서울 수도권, 외식 문화의 영향으로 김치찌개 비율이 확 올라갑니다. 지역 차이를 알고 나면 아니, 찌개 하나에도 나라가 갈리네? 이런 느낌이 들 정도예요. 부부싸움까지 가는 찌개 선택 전쟁. 이거 진짜 실제 사례 많습니다. 남편 여보, 오늘은 된장찌개 먹자. 속 편하게. 아내, 아니 또 된장이야? 김치찌개 먹자니까? 남편, 지난주에도 김치찌개 먹었잖아. 아내, 그게 맛있으니까 먹지. 여기에 애들까지 끼면 조합은 더 복잡해집니다. 애들은 자극적인 걸 좋아해서 김치찌개파. 부모님은 된장찌개파. 남편은 속 편한 걸 원해서 된장. 아내는 스트레스 때문에 김치를 선호. 그러니까 하루 저녁 메뉴 고르는 것도 반상회 수준이 되는 거죠. 실제로 유튜브 댓글에서 가장 많이 달리는 말이 뭔지 아세요? 저희 집은 김치찌개 vs 된장찌개 때문에 매번 싸워요. 우리 남편은 된장, 저는 김치. 이건 끝없는 전쟁입니다. 아이들은 김치만 먹고 할머니는 된장만 먹고 저는 뭐 이러니까 대한민국 밥상에서 가장 흔한 다툼이 바로 찌개 선택 싸움입니다. 성격 유형으로 보면 더 재밌다. 엠비티아이 분석. 이 전쟁을 더 재밌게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엠비티아이 분석이죠. 된장찌개파 성향. 차분하고 안정적. 클래식 선호. 습관 유지. 조용하고 규칙적인 것 좋아함. J. 판단형이 많이 분포되어 있죠. 김치찌개파 성향. 감정 표현 솔직. 자극적이고 활동적인 스타일. 스트레스 받으면 얼큰한 맛 찾음. 즉흥적으로 메뉴 결정. P 인식형이 많습니다. 사실 찌개 전쟁의 핵심은 된장이냐 김치냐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핵심 반전 하나 던져볼게요. 사실 찌개의 맛을 진짜로 좌우하는 건 된장도 아니고 김치도 아닙니다. 진짜 주인공은 물불지방 비율입니다. 물맛, 수돗물, 지하수, 생수. 지역별 물맛 차이가 엄청납니다. 집마다 찌개 맛이 다른 이유죠. 불세기. 센 불로 확 끓이면 칼칼함이 살아나고 약불로 오래 끓이면 구수함이 올라옵니다. 즉, 조리 방식이 성격을 바꿔요. 지방의 양. 삼겹살 지방 넣으면 김치찌개의 파워가 올라오고 멸치 다시마 위주로 끓이면 된장 맛이 살아납니다. 즉, 결국 찌개 맛의 전쟁은 재료의 전쟁이 아니라 조리법의 전쟁이에요. 이걸 알게 되면 아, 그래서 우리 집 김치찌개는 왜 심심하지? 아, 된장찌개가 왜 시원하지? 이런 궁금증이 풀립니다. 결론. 이 전쟁은 영원히 끝나지 않는다. 된장찌개와 김치찌개. 이 두 음식은 그냥 국물이 아니라 사람들의 인생, 환경, 성격, 성장 배경이 담긴 생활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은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된장찌개 먹었다고 내일 김치찌개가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김치찌개 끓였다고 된장찌개가 밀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 집안의 밥상 속에 된장찌개와 김치찌개는 평생 서로 싸우면서 서로를 채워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김 사장 한마디. 된장찌개든 김치찌개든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맛이 바로 여러분 인생의 한 장면입니다.